기후톡파원, 기후와 함께 시민들이 전하는 다양한 이야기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강천 사회적 협동조합의 최근필 대표님 이야기 함께 하겠습니다. 제목, 우리들의 한글탑. 지난 9월 27일 여주 목마에서 열린 시민의 건축 한글탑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여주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가 주최하고 저희 조합을 비롯해서 여러 단체가 후원한 자리인데요. 가로 8m, 세로 6m, 높이 9m라는 큰 구상을 품고 준비했지만 현실은 계획처럼 흘러가지가 않더군요. 참여자가 기대만큼 모이지 않으면서 원대한 꿈은 잠시 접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서 규모를 줄여서 완성했을 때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빛나는 하루였어요. 함께 손 맞잡고 자르고 붙이고 세우는 과정에서 느끼는 협력의 즐거움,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설렘, 완성 후 다 함께 웃으면서 나눈 성취감이 참으로 소중했죠. 이 자리에 오기까지 제 마음은 사실 편치만은 않았습니다. 두 달 준비하는 내내 우여곡절의 연속이었고 전날 새벽에는 잠이 깨서 그대로 아침을 맞이할 만큼 긴장과 기대가 교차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행사장을 가득 채운 웃음소리와 아이들의 목소리가 제게는 무엇보다 값진 보상이었어요. 특히 이날 함께 해준 7가족이 저한텐 정말 특별했는데요. 이미 잘 알고 지내는 가족도 있었고 또 다른 행사에서 인연을 맺은 가족도 있었는데요. 종일 함께 땀 흘리면서 작업하고 또 많이 놀랐습니다. 아이들이 서툴게 골판지를 붙이고 넘어지고 다시 세우는 과정에서 부모님들이 꾸짖는 소리가 단 한 번도 들리지 않았어요. 서로 격려하고 기다려주는 모습만 보였습니다. 아이들 마음에 세워진 건 자신감과 협동심이었겠죠? 아이들은 또래들과 몸집은 비슷하지만 아마 마음과 삶의 자세만큼은 한 뼘 두 뼘 더 크게 자랐을 겁니다. 완성된 건축물은 한글날이 지나면 철거될 예정입니다. 덧없이 사라질 구조물이지만 저는 하늘을 올려다보면서 비가 제발 조금만 내려주길 바랐습니다. 탑이 하루라도 더 온전히 서 있기를 바라기 때문이죠.
이 글을 적는 지금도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년에 이걸 또 할 수 있을까? 분명 쉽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함께 웃고 도전했던 오늘의 경험은 이미 다음을 꿈꾸게 만들었습니다. 손을 맞잡을 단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 골판지로 세운 탑이든 마음속에 세우는 또 다른 탑이든 우리는 언제든 다시 만들 수 있습니다. 아하, 저는 한글탑을 세워서 또 철거한다고 하셔서 오, 이렇게 쓰레기를 만드실 리가 없는데 했는데 이게 골판지로 만든 탑이었군요. 아, 아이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교육이었겠어요. 계획했던 만큼 크게는 못 만들었지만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서 디자인하신 사진 보내주셨는데요. 지금 보이는 라디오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만드는 과정, 골판지 탑 만드는 과정도 볼 수 있도록 사진을 보내주셨는데요. 저는 정말 근사한데요. 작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드는데요. 원래 <laughs> 계획이 너무 크게 만들려고 하셨던 거 아닌가요? 충분히 큽니다. 이 사진으로만 봐도. 세종대왕이 백성을 위해 한글을 만든 마음처럼 이 함께 하신 분들이 서로 존중하면서 세워 올린 건축물, 탑. 참 예쁜데요. 최근필님 이 사연 예쁜 사진과 함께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궁금해요. 여긴 또 어떤 일이 있었을까. 여주에는 다음에 또 재밌는 행사 있으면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분들의 기후톡파원 사연 기다리고 있습니다. 샵 0999 문자로 사연 보내주시거나 오늘의기후 밴드에 톡파원 사연 보내주시면요. 사연 채택되신 분들께 농업 분야 탄소 중립을 선도하는 농식품부 한국농어촌공사 저탄소 농업 프로그램 사업에서 저탄소 쌀을 선물로 드립니다.